오늘 알아보실 코인 도지코인입니다. 현재 이백구십일 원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저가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매수 타이밍 잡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어제는 도지파파 출연으로 이제 일론 머스크가 이제 출연하면서 상승세를 이끌어 갔고요. 하지만 지금 셧다운이 부결이 뜨면서 조금 또 하락세를 겪고 있습니다. 지금 하지만 이제 셧다운은 이번 주 종료 가능성이 up이 되고 있고요. 지금 트럼프도 셧다운 종결 촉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란의 휴전 합의 가능하다라는 지금 얘기 나오고 있으니까요. 지금 셧다운만 끝나도 지금 도지코인은 엄청난 상승 도모될 수 있습니다. 지금 뭐 이더리움과 지금 비트코인, 지금 솔라나 등 지금 다양한 코인들 다 하락세고요. 지금 도지코인만 하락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분위기가 지금 하락하고 있는 거니까요. 어, 지금 이제 분위기 up을 위해서는 이제 호재들이 필요합니다. 지금 뭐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셧다운만 끝나면 그레이스케일에 지금 진행하는 도지코인 이티에프도 나올 예정이고요. 도지코인 또 이태리 세리아 지금 뭐 C에 있는 지금 이제 뭐 축구팀도 인수했다라는 얘기 나오고 있고요. 지금 뭐 도지코인 관련해서 이슈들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시장의 불안정성 때문에 지금 계속 계속 지금 이제 횡보하는 라인이니까요. 여러분들은 지금 매수 잡기 딱 좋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제가 이렇게 강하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정말 좋은 호재가 하나 터질 거거든요. 그러니까 얼른 어, 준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이제 언제 터질지, 왜 터지는 건지, 언제 팔아야 되는지 정확하게 팩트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해외에서 세력들의 정보를 받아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 다 수익 중이잖아요. 그리고 제가 매일매일 추천드리는 단타 요것도 지금 계속 계속 수익 가져가고 있습니다. 왜 수익을 볼까요? 저의 정보는 정확한 팩트 정보니까요. 여러분들은 지금 저와 함께 어, 지금 빨리 공유방 들어오셔서 매수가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단타는 오픈레저입니다. 오백구십팔 원 달리고 있고요. 오 퍼센트 상승하고 있네요. 지금 오픈레저 지금 잘 가고 있고요. 신퓨처스는 어제 상장한 신규 상장 제품이니까 지금 상승하는 것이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오픈레저와 아반티스 지금 제가 추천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는 다 수익 중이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조금 더 올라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빨리 준비하셔야 된다. 이런 거 정보 아무나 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얼른 공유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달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요거는 제 계좌입니다. 지금 도지코인 삼십육 퍼센트 가고 있고요. 지금 아반티스 십구 퍼센트, 오픈레저 십칠 퍼센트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계속 저가일 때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유엑스링크 요거 십일월 삼일 십오 시에 상장 폐지되거든요. 상폐빔이 엄청나게 나올 것입니다. 요거에 대한 대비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제가 계좌에 있는 돈은 지금 업비트에만 있는 돈은 요 정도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정도면은 저는 인생 역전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하다. 왜냐, 저도 손해를 매번 보고 진짜 한강다리 몇 번 가본 사람입니다. 진짜 계좌에 영 원까지도 찍어봤고요. 진짜 마이너스 인생이었는데 제가 해외에 있는 친구들, 해외 크루원들 만나면서 제가 정보를 공유하면서 이 정보로 매수하면서 지금 수익 이 정도 가져왔고 자본도 이 정도로 모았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지금 큰 돈 벌고 싶고 인생 역전하고 싶으신 분들이 코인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이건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혼자서 하시면 지금 힘들어요. 조력자가 필요합니다. 제가 그 조력자 되드릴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저만 믿고 저와 함께 제가 잡아드리는 팩트 체크된 정보만 활용하시면서 매수가 잡고 그 다음에 매도가 예약 설정 해두신다면 여러분들 저보다 더 많은 수익 챙겨가실 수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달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 매우 쉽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고요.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습니다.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설문지 작성법은요, 어, 마음에 드시는 거 하나 태그를 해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오 분 내로 초대해 드릴 겁니다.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커질 거고요. 요거 작성하는데 십 초도 안 걸려요. 십 초 투자하셔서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 말이고요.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에게 큰 돈과 지금 인생 역전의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해본 놈이 잘하잖아요. 저는 해봤기 때문에 제 노하우와 제 방법 다 공유방 통해서 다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공유방 들어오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금전적인 요구 안 합니다. 쿠폰 요구 안 해요. 그러니까 얼른 들어오셔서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시간 시가총액 기준 도지코인 구 위 달리고 있고요. 영 점 일구 달러 달리고 있습니다. Average crypto 알에스아이는 지금 사십삼 점 구일로 중립 수준 잘 지켜주고 있고요. 요거는 전체적인 코인 분위기를 나타내는 지표이다 라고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공포와 탐욕 수준은 지금 이십구로 아직 공포 수준을 달리고 있고요. 알트코인 시즌 지수도 이십칠로 비트코인 시즌에 가까운 중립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 오십구 점 일로 조금 상승했고요. 아직도 큰 지배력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금 더 올라갔다가 떨어져야 제대로 된 alt 시즌 발발될 수 있으니까요. 요거 지속적으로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전체적인 메이저 코인들 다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는 다 다운되어 있다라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도지코인만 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하셔야 될 거는 제가 잡아드리는 저가 매수가 잡고 지금 예약 설정 해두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시월 수익률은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셧다운 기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라는 것도 알고 계시겠죠. 하지만 다가오는 십일월은 다를 것이다. 지금 셧다운 이제 종결 예측되고 있고, 셧다운 끝난다면 그레이스케일의 도지코인 이티에프 바로 이제 출시 승인되면서 이제 좋은 액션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셧다운 끝나자마자 비트코인과 밈코인들이 엄청나게 상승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률 많이 올라갈 수 있고, 전년 대비 전년에도 지금 백육십일 퍼센트 상승했었던 수익을 가져갔었던 전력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세 자리 숫자 이상 수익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무슨 근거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요, 제가 뭐 예측가 예측가도 아닙니다. 지금 트럼프의 평화 시나리오 요게 지금 발동이 되고 있어요. 지금 이제 트럼프도 셧다운에 대해서 뭐 별말 없다가 이제 종결을 빨리 외치고 있는 이유도 지금 이 시나리오에 착착 맞추기 위함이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 러우 전쟁도 지금 이제 곧 있으면 끝난다고 하잖아요. 여기에 지금 이제 많은 이제 시나리오 안에 들어가 있는 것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암호화폐 부흥을 위해 또 이제 시나리오를 짠 건데요. 지금 요거 지금 시나리오 궁금하신 분들은 공유방 들어오셔서 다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제가 지금 전달 드리는 정보, 팩트 체크된 정보 꼭 활용하시면서 투자를 하셔야만 돈 벌어갑니다. 세력들이 움직임을 만들고 있어요. 세력들을 모르고 움직인다면 여러분들은 계속 이런 말밖에 할 수 없습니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른다. 이건 세력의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세력이 어디로 움직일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말씀 하시는 거고요. 저와 함께 움직이신다면 그럴 일 절대 없으니까요. 얼른 공유방 들어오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해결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겁니다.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올라갈 거고요. 요거 작성하는데 십 초도 안 걸립니다. 십 초 투자하셔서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 말씀이고요. 큰 돈 벌고 싶고 인생 역전하고 싶으신 분들은 빨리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기회 잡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매일매일 추천드리는 단타, 요것도 제가 어떻게 알고 진행하겠어요. 정보가 다 있으니까 제가 찍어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걸로 용돈도 만들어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공유방 안에서 다 지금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요. 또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얼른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은 기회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도지코인 공급 축소 고래 매집, 도지코인 상승 랠리 신호 보내고 있다. 지금 도지코인이 수요 구간 반등에 성공하여 지금 영 점 이삼 달러 돌파 시 영 점 이육 달러 이상 상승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으며, 고래 지갑의 대규모 매집과 공급 축소 신호가 맞물리며 지금 단기 반등세가 강화되는 분위기다. 지금 에이엠비 크립토에 따르면 도지코인은 영 점 칠오, 영 점 일팔 달러 수요 구간의 지지를 받은 뒤 반등해서 영 점 이일 달러 선에 근접했으며, 이 구간은 백오억, 백오억 도지 이상이 매집된 주요 고래 집중 매수 지점으로 향후 상승 또는 저항 전환 여부를 결정할 핵심 가격대이다. 지금 도지코인은 하락 채널 지금 하단 이탈 후 반등에 성공해 영 점 이이 달러, 이삼 달러 부근에 형성된 전 채널 경계선 재진입이 시도하고 있으며 가격이 이 구간을 돌파해 종가를 유지할 경우 영 점 이육 달러와 영 점 삼 달러까지 상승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지금 반대로 이 구간의 저항에 부딪히면 단기 조정 후 재도약 국면을 전환될 수 있다. 하지만 저는 지금 이제 시장이 빠르게 지금 분위기를 up을 시켜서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지금 밈코인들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밈코인들, 특히 밈코인의 대장 도지가 먼저 치고 올라갈 가능성 크니까요. 여러분들은 요런 정보들 활용하시면서 투자하시는 게 제일 좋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요거 제 계좌입니다. 아까도 보여드렸던 제 계좌고요. 여러분들 저, 어, 저만 이렇게 벌어갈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저보다 더 많이 벌어가실 수 있으니까요. 진짜 여러분들 저와 함께 진행해 보신다면 다양하게 수익 창출 가능하시고요. 진짜 한 번에 이렇게 벌지는 못하지만 여러 번 나눠서 여러분들 한 번에 이렇게 하는 거는 욕심이에요. 욕심 부리지 않고 여러분들 차근차근 저와 함께 만들어 가시면서 부자로 가는 지름길 얼른 올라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인생 역전을 한번 진행해 봤기 때문에 누구보다 잘할 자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태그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 더 가져가실 수 있고요. 큰 돈 벌 수 있는 기회, 인생 역전 기회 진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십일월에 불장이라고 말씀드렸죠. 미리 대비해 보시면서 여러분들 공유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많은 얘기 나눠보시면서 진짜 큰 돈 그리고 부자로 가는 지름길 올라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